안녕하세요. 금융나침반입니다. 햇살론 특례보증으로 인한 한도 증액 때문에 그게 이번 달 말일까지죠. 그러다 보니까 햇살론에 대한 문의가 뭐 평소보다 더 많이 늘었습니다. 좀 많이 바쁠 정도로, 엄청 바쁠 정도, 엄청 바쁠 정도로 많이 늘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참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서 하나, 그리고 햇살론만이 아니라 다른 대출 상품을, 다른 대출 상품을 진행했을 때도 일어나는 가끔씩 겪는 일인데, 오늘은 이 햇살론 진행 중에 다른 대출을 이용하게 되었을 경우에 그 결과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릴까 합니다. 말, 아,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 부분이 햇살론만이 아니라 다른 일반 대출도 마찬가지입니다. 포함이 되는 거고요. 다만 햇살론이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이번에 햇살론을 진행하면서 벌어진 일이어서, 생긴 일이어서 말씀드리는 건데, 자, 이걸 조금은 이해를 하려면, 하려면 이 대출 진행 방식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돼요. 대출 진행 방식. 자, 먼저 상담을 하게 되죠. 첫 번째로 내가 이러이러한 조건인데 과연 내가 대출 받을 수 있을까요? 라고 상담사하고 상담을 하게 되죠. 자, 상담을 하고 나서 어느 정도 조건이 되신다 그러면 가조회라는 걸 합니다. 가조회 혹은 또는 그냥 진조회. 가조회는 신용 등급에 영향을 미치질 않죠. 그래서 가조회라고 하고, 자, 가조회 이후에 여기다 할까요? 대출 가능 금액이 뜨면, 가능 금액이 나왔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필요한 서류들을, 서류를 준비를 하죠. 필요 서류를 준비하고, 그리고 나서 뭐 자서라든가 자서 또는 인증을 하죠. 인터넷으로 대출 신청을 하죠. 아, 인증이라기보다는 신청이라고 하죠. 자서, 계약서를 쓰거나 또는 신청, 인터넷 신청을 하게 됩니다. 자, 이 서류를 가지고 이제 심사부에서 심사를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승인이 나는 겁니다. 이 과정이에요. 대부분의 대출 진행 과정입니다. 이게 그냥 모든 대출 대부분. 자, 그러면 여기서 과연 내가 나의 신용은 몇 번이나 조회를 들어갈까요? 볼까요? 상담 신청하고 가조회. 여기서 바로 신용 조회가 들어가게 됩니다. 조회. 조회를 해야지 이 사람이 얼마까지 나올 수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으니까 조회를 하게 돼요. 자, 그리고 나서 가능하다고 나오니까 서류를 안내를 해주죠. 자, 서류를 보고, 어, 서류도 뭐 상담했을 때 내용하고 차이가 없네? 그래서 계약서를 쓰거나 인터넷 신청을 해요. 자, 이 계약서를 가지고 이제 또 심사부에서 한 번 더 신용 조회를 합니다. 가조회 했을 때의 조회하고 심사부에서 했을 때의 조회는 다릅니다. 이때는 무조건 조회 기록이 떠요. 무조건 조회 기록이 남게 되고, 이 심사부에서 조회하는 게 이제 좀 더 깊은, 더 많은 정보들을 이제 확인하게 되죠. 어찌 보면 가조회는 간단하게 내가 말해준 내용을 가지고만 입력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신용정보사의 신용이라든가 이런 걸 불러와서, 아, 이 조건이면 얼마가 나오겠다, 아니면 안 나오겠다, 안 나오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서류를 보고, 아, 서류도 이상이 없으니까 이제 이분은 충분히 승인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계약서 쓰고 심사를 들어가는, 심사부에서 심사를 들어가는데, 이 심사부에서는 이제 면밀하게 보죠. 전산이 달라요. 가조의 전산하고 좀 더 면밀하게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고객들이 어떤 것을 속이거나 혹은 말을 안 하거나 했던 것들이 여기서 발견이 돼버리면 부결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채무자분들이 대부분 그렇습니다. 조회해가지고 서류 안내하면은, 아, 그러면 저 통과된 건가요? 승인 난 건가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아니요, 절대 이건 승인 난 게 아니에요. 승인 난 게. 승인은 여기서 내는 거예요. 여기서. 근데 대부분 여기서 조회하고 서류가 이상이 없으면 뭐 특별한 문제가 있지 않는 분들은 여기서 승인 난다고 봐도 됩니다. 근데 어떤 조그만 문제라든가 어떤 다른 내용 디테일한 뭐 세세한 것들이 좀 틀리다라고 했을 때 금액이 줄어들거나 아니면 부결이 나는 경우가 있죠. 자, 그러면 여기서 조회 한번 들어가고 여기서 조회 들어가고 두 번 들어가죠. 자, 그런데 엊그제, 엊그제 햇살론 문의 주신 분이에요. 이 과정을 거쳤죠. 과정을 거쳐서 자석까지 하고 오늘 이제 심사가 들어갔어요.
여기서 조회를 했을 때는 얼마가 나왔느냐, 햇살론으로 천삼백만 원이 가능하다고 나왔어요. 햇살론 조회했을 때, 조회했을 때 나온 금액 있죠. 일반 신용대출하고는 다르게 굉장히 좀 조건이 완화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조회하고 그리고 이 서류가 고객님이 채무자가 말한 내용하고 매치가 된다. 그러면 거의 대부분 여기서 승인납니다. 아니, 이 금액으로 승인납니다. 여기서 거의 변동이 없어요. 승인 딱 들어갔는데 심사부에서 구백만 원으로 다운이 돼버렸어요. 엥? 햇살론도 감액을 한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햇살론이 감액 당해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분 같은 내용으로 인해서 감액 당한 적은 있어요. 왜 감액이 당했느냐? 이제 채무자한테 물어가지고 거기 또, 거기 또 아니 천삼백 된다면서요? 구백밖에 안 돼요? 라고 하는 거예요. 혹시 뭐 신용이 변동되는 일 없었냐고. 변동되는 일은 혹시 카드로나 현금 써도 안 되나요? 그럼 계약서를 쓰고 여기까지 쓰고 카드론하고 현금 서비스를 이용을 해버린 거죠. 그러니 계약서를 쓰고 나서 카드론하고 현금 서비스를 이용해 버렸으니 신용의 변동이 생기겠어요? 안 생기겠어요? 대출이 늘어버렸는데, 대출 건수가 생겼고 대출이 늘어났는데 변동이 안 생길 수가 없죠. 이분 그래가지고 내부 등급이 하락해가지고 구백만 원만 나온 거예요. 아, 나 진짜 대출 신청해놓고 다른 대출을 받아보면 나 진짜 좀 어이가 없어. 근데 이분은 더 어이없었어. 뭐가 더 어이없었냐? 근데 그 자금 어디다 썼어요? 하고 라고 물어봤더니만, 하, 진짜 이놈의 도박. 하, 토토 하신 거야, 토토. 뭔가 어제, 어젯밤에 뭔가 필이 오는 게임이 있었겠죠? 당장 돈을 써야, 그, 그 베팅을 해야 되니까 당장 쓸 수 있는 게 뭐 있어? 급하게 카드로 현금수 딱 좋죠. 그래서 내가 이제 웃자가 한마디 더 물어봤어요. 그래, 어차피 했으니까 그래, 돈을 땄어요. 날렸대. 햇살론 받아가지고 다른 고금리 대출 갚은다고 하신 분이 <laughs> 내 생각에는 햇살론 받아서 카드로나 현금 서비스 갚아야, 갚, 그거라도 갚으면 다행일 것 같아요. 또 그 도박 안 하면, 안 하면 다행이지. 절대 이제 안 한다고 하는데, 진짜 거짓말 아니라 도박쟁이들은 믿을 수가 없어, 믿을 수가. 진짜 인생 바닥에 지하실까지 한번 내려가 봐야지 알려나.
왜 그렇게 못 끊는가, 못 끊는가 모르겠어요. 내가 담배 못 끊는 거하고 똑같나? 하, 어찌됐든 이렇게 중간에, 중간에 이렇게 대출을 이용하게 되면 신용이 변동이 생기게 됩니다. 그나마 이분은 햇살론이에요. 햇살론이어 가지고 내부 등급이 떨어져서 그냥 금액만 줄어든 거지, 만약 일반 대출을 신청했는데 이런 일이 발생돼 버렸다. 부결날 확률이 매우 매우 크죠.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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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우. 간혹 가다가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 많아요. 아, 저 이제 대출 신청해 놓고, 자, 좀 이건 급한데 그 다른 거 좀 먼저 이용해도 되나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바로 한마디 하죠. 특히 이제 이런 경우가 있어요. <clears throat> 대출 신청을 하고 여기 조회를 해 가지고 나왔는데 그 중간에 뭐 대출이든 카드든 간에 결제일이 딱 있는 분들이 있어요. 딱, 아, 참 아다리 맞게 내일 모레 이제 모레 대출금이 나온다 쳐, 신청했을 때. 근데 내일이 카드 결제일이에요. 아니면 대출금 결제일이에요. 그걸 갚을 돈이 없기 때문에 일단 당장 급하게 카드론이나 현금 서비스 아니면 그 외에서 다른 데 어디 급하게 뭐 대부분 금방이라도 어, 이거 받아가지고 갚으면 되니까 그 생각으로 이용을 해버리는 분들이 있어요. 절대 안 됩니다. 큰 일 납니다. 응? 대출 진행 중에는 연체는 물론이고 카드론, 현금 서비스, 대출, 신용 조회 이 모든 것들 절대 하시면 안 돼요. 모든 거 다 손 딱 놓고 가만히 기다려야 돼요. 아니 나 내일 연체일, 아니 결제일인데 그거 결제 못하면 모레 연체 떠가지고 또 그것 때문에 부결 날 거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보신 분도 있는데, 대부분의 카드라든가 이런 대출이라든가 연체를 하게 되면 영업일로 오 일 이내, 오 일 이내는 연체를 안 띄웁니다. 금융사에서. 오 일이 지나면 그때 연체를 띄워버리죠. 그럼 그때는 모든 금융사들이 다 그 내용을 알게 정보가 공유가 돼서 스톱이 돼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오 일 이내라면은 너무 그렇게 걱정하지 마세요. 그거 갚으려고 엉뚱한 거 손댔다가 계획했던 거 못 받는 경우가 생겨나게 됩니다. 자, 오늘은 햇살론 이용 중에 다른 대출을 이용하게 돼가지고 금액이 축소가 된 그런 내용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햇살론 뿐만 아니라 모든 대출도 마찬가지예요. 대출 신청했을 때는 절대 내 신용에 변동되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 이 점 꼭 주의하시고요. 다음번엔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